어? 혹시 복서세요? 네, 철탱입니다. 스스로 알고 항상 기억해둘 겸 캐릭터 기술들을 영상으로 기록합니다. 세 번째로 기록해볼 캐릭터의 기술은 스티브의 퀵훅이라는 기술입니다. 스티브의 가장 중요하고도 주력기 기술인 퀵훅은 말 그대로 복싱 기술 중 하나인 훅을 빠른 속도로 상대에게 날려 타격하는 기술인데, 상단 기술이고 총 타수는 1타로 한 번만 타격합니다. 잽만큼은 아니지만 발동이 빠른 편이라 상대를 견제하거나 카운터를 노릴 때 자주 쓰는 편이죠. 퀵훅 가드 시 스티브는 꽤나 큰 딜캐를 당합니다. 노멀진을 기준으로 월 바운드까지 넣을 수 있는 정도죠. 딜캐를 할 수 있는 여유가 꽤 있습니다. 그럼에도 퀵훅이 스티브의 주력 기술인 이유는 퀵훅을 쓴 다음 바로 자세 이행을 하기 때문이죠. 퀵훅이 가드되었음에도 자세 이행 시 손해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때 자세 캔슬을 하면 딜캐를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자세를 잡고 캔슬하기까지의 delay가 매우 짧고 그리 어려운 것도 아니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 때문에 스티브가 자세 이행을 못하지 않는 한 퀵훅 가드 시 딜캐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되려 기술을 내밀다 역으로 딜캐를 당할 수 있고 자세 이행 후 파워 크래쉬를 맞을 뿐만 아니라 퀵훅을 내밀지 못하게 하거나 끊기 위해 기술을 내밀다가는 카운터를 맞아 큰 손해를 볼 수 있죠. 그러니 퀵훅 가드 시에는 발동이 빠른 하단 기술로 데미지를 주거나 거리를 벌리며 스티브를 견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스티브의 퀵훅 기록 영상이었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이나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짜스!